请说明一下自己性格的优缺点。
请说明一下自己性格的优缺点。
Three, two, one. Round one.
请说明一下自己性格的优缺点。
Fight.
我做事情时精力高度集中，这是我的优点，也是我的缺点。一方面，处理问题时，我会把所有的注意力都集中在那个问题上，完全钻到里面去，这能让我达到事半功倍的效果。但另一方面，由于精力高度集中于一件事情，往往会忽略周围的人或事。
我是个做事有始有终的人，如果一件事情没有及时完成，我会有一种负罪感，感觉很不负责任。所以我最欣赏“今日事今日毕”这句话，我把它作为信条，不断勉励自己努力奋斗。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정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자신의 성격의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장단점 어떻게 말을 하죠? 优缺点. 네, 그래서 장단점 말씀해 주실래요? 라고 중국어로 말할 때는 请说明一下自己性格的优缺点. 다른 말로는 어떻게 물어볼 수 있을까요? 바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너의 성격이 어떻니? 你的性格如何? 그리고 怎么样이라고도 물어볼 수 있겠죠. 你的性格怎么样? 네, 그래서 자기의 성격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사실 성격에 대해서 지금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신의 장단점을 정확하게 좀 파악을 하고 있는 게 사실 중요한 일 번 사실입니다. 자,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这是我的优点，也是我的缺点. 네, 제가 항상 강조를 하는 부분입니다. 대답을 할 때, 어, 장점이다, 단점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단점을 꺼내셔야 돼요. 사실 우리가 이게 지금 뭐 진실 게임 하러 지금 면접장에 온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점을 막 다 진짜 제가 성격상의 <laughs> 결함이 있는 어, 그런 부분을 얘기할 필요는 없고요. 사실 단점이지만 묘하게 누가 볼 땐 장점으로 커버가 될 수 있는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면접자가 뭐라고 얘기했죠? 我是个做事有始有终的人. 그죠? 有始有终. 네, 시작을 하면 끝이 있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시작을 하면 끝을 봐야 하는 사람입니다. 사실 이게 뭔가 되게 집착이 <laughs> 강하다거나 뭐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쩌면 좀 어, 너무 인간미가 없어 뭐 이렇게 생각을 해서 단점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이게 내 단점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我最欣赏今日事今日毕这句话，我把它作为信条 뭐라고 했어요? 그래서 전 제일 좋아하는 말이 今日事今日毕, 오늘의 일은 오늘의 마무리를 져야 한다라는 격언이 제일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죠. 자, 제가 팁을 좀 드리자면요. 充分介绍你的优点，但最好少用形容词. 자, 자기의 장단점을 충분히 좀 소개를 해주되요. 형용사는 최소화하는 게 좋습니다. 뭐 가령 너무, 아주, 대단히 뭐 이런 거는 좀 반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형용사는 조금 빼고 담백하게 자신의 장점을 얘기해 주는 게 좋습니다. 뭐 자기가 있는 정말 장점을 뭐 있었던 사실 같은 거 있잖아요. 경험했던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하나 딱 집어서 얘기를 해주면 좋죠. 뭐 조금 전에 면접자가 했던 얘기처럼 저는 끝을, 시작을 하면 끝을 봅니다 라는 경우 뭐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끝을 봤느냐를 구체적으로 얘기해주면 훨씬 좋죠. 뭐 취미로 어떤 일을 시작했다, 뭐 재밌게 그냥 평소에 그냥 가볍게 시작했던 재미로 했던 건데요. 제가 뭐 대회 나가서 상을 받았어요. 뭐 제 동생 같은 경우도 배드민턴을 너무 좋아해서 취미로 시작했다가 막 요즘엔 아마추어 대회 나가서 막 상 받아오고 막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시작하면 끝을 봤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좋죠. 그리고 介绍缺点时，可以从大学生普遍存在的弱点方面的介绍。 자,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지금? 보통 이제 단점을 꼭 얘기를 해야 된다면, 음, 다, 장점을 좀 단점처럼 얘기를 하던가, 방금 전에 뭐 보면 강한 집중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저는 이게 좀 단점으로 작용할 때도 있어요. 이렇게 강한 집중력은 사실 장점이잖아요. 근데 단점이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것처럼 이렇게 뭐 단점을 장점처럼, 장점을 단점처럼 약간 묘하게 이렇게 좀 하는 게 좀 좋고요. 너무 어, 정확하게 제 단점이 뭡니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단점을 이용을 해서 어, 장점을 좀 발휘할 수 있는 부분을 강조하는 게 좋죠. 아니면 모든 대학생이 지닌 그런 보편적인 단점 있잖아요. 뭐 저는 사실상 아직까지는 경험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라든지 이런 식으로 단점을 조금 더 뭐 보편적인 사실을 얘기를 하는 게 좋죠. 너무 자기한테 국한된 단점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점들을 통해서 저는 노력을 하고 있고 고치고 있다라고 마지막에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一，我是一个率真直爽的人。二，
我有较强的适应力和沟通能力，对新的环境和同事能够很快适应，这点我很有信心。
三，我是个做事有始有终的人。
一，我是一个率真直爽的人。二，
我有较强的适应力和沟通能力，对新的环境和同事能够很快适应，这点我很有信心。
三，我是个做事有始有终的人。